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소아심장 분과를 보고 있는 이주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소아심장질환 전반을 다루고 있고 그 중에서도 소아부정맥의 중재적 치료가 저의 전문 분야입니다. 소아의 부정맥은 증상이나 치료 방법에서 성인하고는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일 세 미만의 영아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잘 못 먹거나 이유 없이 보챈다든지 숨이 차 보이고 식은땀을 흘린다는 식의 비특이적인 증상으로 병원을 내원했다가 우연히 부정맥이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소아에서도 심장이 비정상적으로 빨리 뛰는 빈맥이나 비정상적으로 느리게 뛰는 서맥, 혹은 빠르거나 느리지는 않지만 불규칙하게 뛰어서 문제가 되는 조기 수축 등의 모든 부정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전성 부정맥이라고 해서 일부에서는 부정맥의 가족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실신이나 심장급사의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의사표현을 정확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심되는 증상이 있으면 적절한 검사를 통해서 부정맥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검사로 심전도와 심장 초음파 검사가 있고, 그 밖에 홀터 검사나 트레드밀 검사 등을 하게 됩니다. 또한 침습적인 검사로 이식형 사건 기록기나 전기생리학 검사 등을 고려하게 되고, 필요한 경우에는 유전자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소아 부정맥은 우선 정확한 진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아에서 흔한 상심실성 빈맥 같은 경우 약물 치료나 시술을 고려할 수 있고, 전극도자 절제술이나 냉각 절제술을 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치료 성공률을 보이게 됩니다. 또한 서맥이 있거나 심장급사의 위험성이 높은 경우에는 소아에서도 인공심장박동기나 제세동기의 삽입을 고려하게 됩니다. 부정맥의 종류에 따라서 주의할 점은 다릅니다. 상심실성 빈맥 같은 경우에 운동을 하거나 발열이 있는 경우 등 특정 상황에서 빈맥이 더 잘 발생할 개연성은 있지만 그렇다고 일상생활에 어떤 제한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희귀성 유전성 부정맥 질환 같은 경우에 운동이나 소음, 탈수 등도 실신이나 심장급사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즉 환자의 부정맥에 대한 정확한 진단에 따라서 주의해야 할 점은 달라집니다.
역시 부정맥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부정맥은 불편한 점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인 수명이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유전성 부정맥 질환이나 더블유피더블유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생명의 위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역시 정확한 진단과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서 앞으로의 치료 방법을 계획해야 합니다. 소아청소년 부정맥은 빠르게 기술이 발달하고 치료 방법이 개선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전문가와 상의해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를 한다면 대부분 문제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